노자경 자매는 최근에 교회에 들어온 새가족입니다. 하나님을 더 알아가고 싶고 친밀해지고 싶어서 용기를 내어 교회에 나가기 시작했습니다. 하지만 쉽지 않은 것 같네요.
내 모든 삶의 행동 주 안에 주님 안에 있네. 나의
익숙하지 않은 찬양,
이렇게 박수치면 되는 건가? 근데 이건 무슨 찬양이지? 처음 듣는 건데. 다들 아는 것 같네. 오우, 저 사람은 신앙심이 깊어 보이신다. 엄청 열정이 많아 보이시네.
소모임에서 다른 성도들의 나눔을 들으면서 더욱더 기가 죽어만 갑니다.
다들 왜 이렇게 말씀들을 잘 하시지? 나는 뭘 어떻게 얘기해야 될지 모르겠는데.
하나님과 가까워지기는커녕 더 멀어지기만 한 것 같습니다. 노자경 자매는 자신에게 신앙심이 있는지, 가질 수나 있기는 한지 의문만 들고 확신은 들지 않았습니다.
나 같은 사람이 예배자가 될 자격이 있을까?
오늘도 예배 후 집으로 돌아가는 노자경 자매의 발걸음이 무겁기만 합니다.
하나님을 더욱 알아가고자 용기를 내어 교회에 처음 나와보는 새신자들에게는 교회에 다니는 것이 쉽지 않은 일일 수도 있습니다. 교회에 나와 새로운 사람들을 알아가고 익숙하지 않은 예배를 드리면서 동시에 하나님도 알아가는 게 여간 쉬운 일이 아닐 겁니다. 게다가 주변을 보니 나보다 더 열심히 예배를, 더 열정적으로 찬양을 드리는 것 같은 사람, 더 하나님과 가까워 보이는 사람들이 눈에 띄고 나도 모르게 그 사람들과 내 자신을 비교하며 자신이 초라하게 느껴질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서 예수님을 따를 자격이 없어지는 것은 아닙니다. 누가복음 9장 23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아무든지 나를 따라오려든 자기를 부인하고 날마다 제 십자가를 지고 나를 따를 것이니라. 예수님께서는 아무든지 자신을 따라오라고 하십니다. 누가 예수님을 따를 수 있고 없는지에 대한 자격 조건은 말씀하지 않으십니다.
그러나 많은 사람들이 자신이 예수님을 따를 자격이 없다고 스스로 판단하고 지레 포기할 때도 있습니다. 예수님의 제자들 중에서도 이런 비슷한 경험을 한 사람이 있었는데요. 오늘 말씀을 통해 함께 이 사람에 대해서 나누기를 원합니다.